갈라디아서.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 중에 방문했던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을 대상으로 보낸 서신입니다. 관련된 이야기는 사도행전에 잘 나와 있죠. 바울은 이 중요한 서신을 깊은 아픔과 절망 속에서 썼는데요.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기독교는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유대인의 메시아 운동이었지만 그 대상은 온 인류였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스라엘을 넘어 전파되어 갔습니다. 바울이 선교하던 당시 이 예수 운동에는 유대인의 수만큼이나 많은 이방인이 참여하고 있었는데 이런 상황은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것처럼 큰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초점이 맞춰 있었고 그들은 토라의 계명인 남성의 할례, 유대 음식법 코셔, 안식일 같은 관습을 지킴으로써 이방 민족과 구별됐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 중에는 이 모든 이방인이 진정한 하나님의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토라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믿는 사람이 많았는데 일부 열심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에까지 찾아오기에 이릅니다. 그들은 바울을 깎아내리면서 모든 이방인 그리스도인 남성에게 할례를 강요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이 그렇게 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바울은 마음이 무너지고 화가 나서 이 서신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는 먼저 십자가에 달리신 메시아의 복음을 요약해 들려주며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의를 제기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복음이 다민족으로 이루어진 예수님과 아브라함의 새로운 가족을 만든다고 주장한 다음 이 복음이 어떻게 성령의 임재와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참된 변화를 일으키는지 보여줍니다. 그는 갈라디아 교인들이 다른 복음, 즉 바울을 험담하고 할례를 강요한 이들이 주장한 복음을 받아들인 사실에 대해 당혹스러움을 표하며 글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먼저 자신이 전한 복음의 정당성과 사도로서의 권위를 변증합니다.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직접 이방인의 사도로 임명받았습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대로 말이죠. 바울은 자신이 베드로나 야고보 같은 다른 사도들과 상의하려고 예루살렘에 간 것은 나중 일이라고 밝힙니다. 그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나 유대 음식법을 요구하지 않는다고 말했을 때 그들은 바울을 적극 지지했습니다. 그러나 갈등은 생각보다 깊었는데요. 베드로는 안디옥에 와서 여러 이방인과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몇 보수파 유대인들이 안디옥에 나타나자 그들의 압박에 굴복하고 맙니다. 할례받지 않은 그리스도인들과 식사하기를 멈추고 그들과 거리를 둔 것이죠. 그러자 바울은 베드로와 정면으로 맞서 복음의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며 그의 위선을 비판합니다. 바울이 볼 때 이 초신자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와 율법을 강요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먼저 그것은 복음에 대한 배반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을 빌리자면 사람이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여기서 의롭게 된다는 말은 의롭다고 선언받았다는 의미로서 바울이 중시한 구약의 개념인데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선언하실 때 그 사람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게 됩니다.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되며 그분의 은혜로 인생이 변화되어 갑니다. 바울은 그 누구도 토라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의롭게 될 수 없으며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그렇게 된다고 확신합니다. 다의적인 표현인데요. 이는 우리를 대신해 사시고 죽으신 예수님의 신실하심을 가리키는 것일 수도 있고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헌신을 가리키는 것일 수 있지만 어느 쪽이든 요점은 분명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그를 위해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주장하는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그분께 일어난 일이 자신에게도 사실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삶과 죽음과 부활이 자신의 것이 됩니다. 바울의 말을 빌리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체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구라도 자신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거나 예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 스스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이루신 이 일을 깊이 이해함으로써 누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으며 그 새로운 가족의 일원으로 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중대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먼저 창세기의 아브라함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그가 어떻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았는지 이야기합니다. 언젠가 모든 민족이 그와 그의 자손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받을 거라고 하신 그분의 약속을 신뢰했기 때문이죠. 언제나 하나님의 목적은 믿음에 근거해 그분의 백성이 된 사람들로 큰 다민족 가족을 이루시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가 아니라요. 그런데 중요한 의문이 생깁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율법을 주신 걸까요? 바울은 여기서 아주 간단 명료한 설명을 하고 후에 다른 서신인 로마서에서 설명을 완성하는데요. 그는 율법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신 훨씬 이후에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에 주어졌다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그리고 토라를 주의 깊게 읽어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의 의도는 언제나 율법을 일시적인 방편으로 사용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은 부정적 역할과 긍정적 역할을 모두 갖고 있었습니다. 부정적으로는 마치 이스라엘의 죄를 살피는 돋보기 같아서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법을 거역함으로써 묵인했던 죄악된 인간의 실태를 폭로했습니다. 따라서 율법은 선한 것이지만 결국 이스라엘과 온 인류에 유죄를 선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의 말을 빌리자면 율법은 모든 사람을 죄 아래에 가두었죠. 하지만 긍정적인 역할도 했는데요. 율법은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자손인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이스라엘이 바른 길을 가게 하는 엄격한 선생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오신 뒤에는 그분이 이스라엘을 대신해 율법의 목적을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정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신 신실한 이스라엘 사람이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들의 죄로 인한 형벌과 실패의 결과를 짊어지고 죽으심으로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님을 통해 인종이나 사회적 지위나 성별과 관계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울이 볼 때 이방인 그리스도인에게 율법을 강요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건 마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지도 우리 죄를 해결하지도 않으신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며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새로운 자유와 성령의 선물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약속과 복을 특정 민족에게 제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의 반대파는 이렇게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토라의 율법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도록 주어진 입증된 지침인데 이방인들이 어떻게 율법 없이 그 뜻을 배우겠습니까? 이에 대해 바울은 5장과 6장에서 성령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예수님의 임재가 핵심임을 설명합니다. 그는 토라의 율법은 선하고 지혜롭다고 말합니다. 사실 모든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계명으로 요약됩니다. 그러나 율법은 그 자체로는 선하지만 이스라엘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지는 못했죠. 반면에 기쁜 소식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율법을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 지금 우리 안에 살아계시며 그분의 백성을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율법을 이루게 하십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옛사람과 새사람을 대조합니다. 옛사람의 습관은 분명합니다. 비인간적인 행동을 일삼고 인간관계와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립니다. 토라의 율법이 이런 일을 금지했다면 예수님은 그것들을 아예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에 의지해서 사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생명이 그의 생명이 되어 바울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이야말로 예수님이 그분의 가족을 통해 재현하기 원하시는 삶의 방식이며 이로써 그들은 사랑, 기쁨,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선함, 충성, 온유, 절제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열매는 저절로 맺히는 게 아니라 실제 과일처럼 가꿔야 하는 것으로서 바울은 우리가 성령으로 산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의도적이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옛 습관을 잘라내고 새로운 습관을 가꾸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신을 발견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시는 것을 체험할 것입니다. 또한 이로써 예수님의 백성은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그리스도인에게 율법과 할례를 강요하는 것은 핵심을 놓치는 위태로운 모험이라며 결론을 맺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로서 이들은 다민족으로 이루어진 메시아의 새로운 가족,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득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바로 갈라디아서가 전하는 내용입니다.